말씀 읽어 십일 절과 십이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를 비교하고 있죠. 자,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를 위해서 희생하는 목사가 말하고 있죠. 성도를 위해서 어, 목사가 헌신하는 목사를 어, 선한 목자라고 말할 수 있고요. 삯꾼 목자는 원래 목자도 아닙니다. 그리고 양도 제 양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꾸만 남의 걸 빼앗아가요. 그래서 삯꾼 목자는 남의 것을 빼앗아서 자기 거 만들라 그래요. 그래서 그런데 이리가 온 것을 보면 어, 자기 살겠다고 양을 버리고 달아납니다. 그러므로 양을 지킨 자, 목자가 없으므로 이리가 양을 물어간다는 거야. 어, 저는 우리 홍천중앙교회 제가 이십구 년 그런 목사님들이요 깜짝들 놀래요. 여러분, 한 교회에서 이십구 년 하는 게 쉬운 거 아니에요. 어, 제가 우리 교회 이렇게 해보니까 칠십, 어, 우리 이 년도에 교회를 개척을 해서 제가 열 번째 목사예요. 칠십이 년도에서 팔십이, 구십이, 즉 구십육 년도에 와서 즉 이십사 년 동안 아홉 분이 바뀐 거예요. 이십사 년 동안. 어, 이십사 년 동안 아홉 분이 바뀌었으면, 어, 평균 뭐 삼 년도 아니죠. 삼 년도 아닌 사이에 계속 목사님이 바뀌셨어요. 물론 다 그 당시에 형편과 처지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겠지만은, 그러나 이제 제가 오고 나서 지금 이십구 년째 하고, 뭐 여러분이 저 은퇴할 때까지 잘 또 저랑 마음이 맞으면 뭐 여기서 은퇴하게 되면, 어, 삼십이 년 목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거의 다 목사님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임지를 옮기신 분들이 참 많아요. 옮기신 분들이. 왜 옮길까요? 어, 서로 맞지 않으면 되게 옮기고 많이 그러죠. 맞지 않으면. 그랬던 목사님을 또 큰 교회에서 업어간다 그러죠. 큰 교회에서 모시고 가. 청빙하면, 어, 그냥 가기도 하고. 어떤 목사님 같은 경우는 위임받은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어, 목사님도 위임받으면 그 목사님 은퇴할 때까지 목사님께서 이 교회에서 목회하시도록 저희가 위임합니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위임 목사들이 많은데, 그냥 위임받은 지 일 년도 안 돼서 교회를 옮겨요. 큰 교회에서 오란다고. 그러면은 성도님들이 배반감을 느끼죠. 배반감을 느끼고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 어, 우리 교회에서 뼈를 묻힐 줄 알았는데, 아, 큰 교회에서 오란다고 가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그 내버리고 간 교회도 상처를 받고, 근데 그 목사님이 또 큰 교회 가서 잘하면 괜찮은데 또 그 교회도 또 시험이 들고 어지러움을 당하고 또 교인들이 갈라져 나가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 성도님들도 한 교회에서 꾸준히 목, 이제 신앙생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목회자도 어, 한 교회에서 꾸준히 목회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꼭 잘해서가 아니에요. 제가 이십구 년 동안 잘해서가 아니라 어, 제 다른 데 그래요. 목사님들 어, 이렇게 한 군데서 이렇게 오래 있었어요. 이렇게 또 그것도 대단하기 때문에 좀 물어보셔요. 그러면 아, 제가 갈 데가 없어서 홍천중앙교회 그냥 있, 있다고 농담 삼아 이렇게 말하긴 해요. 갈 데 없어 내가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말하는데 어, 사실 우리 교회 정들었잖아요. 그렇죠? 어, 목사도 성도들을 사랑하고 또 성도님들도 저는 목사를 사랑하고 그냥 정드니까 어, 떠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렇죠? 정들었는데 내가 뭐 큰 교회 간다고 뭐 더 좋을 것도 없고 그냥 큰 교회 가면 골치 아픈 일이 더 많아요. 한 이천 명만 되면요, 쉬는 날도 없어요. 매일 장례식이. 장례식은 삼 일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토요일 날 돌아가시면 월요일 날 장례식 치러야 돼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월요일 날도 못 쉬어요. 그러니까 큰 교회는 담임 목사, 부교역자도 쉬지 못합니다. 그냥 계속 시리즈로 돌아가셔요. 계속. 또 더군다나 교회마다 연세 많으신 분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들이 꼼짝 못해요. 저 명성교회, 서울 명성교회 저 동기 목사가 있다가 지금은 인도네시아 가서 목회하는데 그 친구는 열, 저녁 열 시 전에 퇴근해 본 적이 없대요. 열 시 전에. 그냥 열 시가 넘을 때까지. 그래서 새벽 기도가 또 그 교회는 특별 새벽 기도하면 일, 이, 삼 부를 해. 그러면 목사님들은 일, 이, 삼 부 다 참석해야 된대. 일, 이, 삼 부를 다 참석하고 낮에 밥 먹을 새가 없대요. 밥 먹을 새가 없대요. 또 그런 교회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그러니까 참으로 우리 교회 정도가 좋은 거예요. 제가 또 월요일 날 특별한 일이 아닌 한 어, 또 쉬기도 하고 힐링도 하고 또 새 힘을 얻고 뭐, 뭐 그래봤자 뭐 제가 뭐 어디 가겠어요. 그러나 이제 군체에서 뱅글뱅글 돌긴 하지만 정말 어, 어떻게 하면 제가 성도들 위해서 또 기도 제목 가지고 늘 기도하면서 사실 보람이 있는 게 뭐냐. 어, 기도해서 성도님들이 응답받고 어, 문제들이 해결되는 거.
저는 거기에서 기쁨이 있지 뭐 다른 건 뭐 기쁨이 있겠어요? 그래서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 삯꾼 목자는 버리고 위기에 처했을 때 버리고 자기만 살겠다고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은 목자를 잘 만나는 것도 복이다. 잘 만나는 것도 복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인지 항상 어, 좀 목자를 어떻게 좀 잘못 만난 것 같아도요, 기도해야지 목사님을 앞장서서 쫓아내거나 그러면 안 돼요. 제가 그런 걸 지켜봤어요. 목사님을 쫓아내는, 아니 노골적으로 그냥 나가라고 쫓아내는 교회가 있어요. 근데 그런 교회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중, 저 선을 보는데 골라 골라서 뭐, 뭐 고른다? 대골른단 말이 있죠. 골라 골라 대골라. 그것처럼 쫓아내는 교회는 더 악한 목사님이 오더라고. 이 목사도 참 악한 분이 있어요. 목사도 더 나쁜 목사가 와. 제가 그걸 열심히 지켜봐요, 저는. 그래서 쫓아낸 교회 자기네가 좋다고 모셔왔는데 그분하고 또 삼 년 지나기 전에 또 싸워. 또 싸우면서 나가라 마라 나가라 마라 하면서 법정 다툼까지 하고 막 그래. 총 노예다 고발하고. 그래서 목사님을 쫓아내는 교회는 목사 복이 없는 교회다. 제가 어느 교회는 목사님이 어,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거기 장로님, 수석 장로님하고 노회에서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어, 돌아가신 목사님은 이제 돌아가셨지만은 그 갑자기 돌아가시니까 사모님이 대책이 없잖아요. 그래서 잘 그, 어, 가실 수 있도록 교회가 예우를 잘 해주라. 그러면 좋은 목사님 오실 것이다. 근데 그 다음에 오신 목사님 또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먼저 목사님 돌아가신 분 때문에 많이 잘 예우를 해드렸는데 또 목사님이 새벽 강단에서 설교하시다가 어 그건 뭐죠? 내, 내가 저기 하면서 악하면서 쓰러지셔서 돌아가셨어. 그게 교회가 어려워. 먼저 목사님이 하고 나서 얼마 있다가 또 돌아가시니까. 제가 또 조문을 갔다가 장로님 만나서 목사님 어, 교회가 어렵지만은 빚을 내서라도 잘 보내드리라고 그랬어요. 근데 또 그 장로님이 잘 순종하시고 교회가 빚을 내서 그 사모님 살 수 있도록 하셨어. 그리고 나서 목사님 또 모셨는데 제가 볼 때 우리 강원도에서 손가락 안에 꼽히는 목사님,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 오셨어. 오로지 열심히 목회하고 성도를 사랑하고. 저는 홍, 강원도에서 제 집사람이 제일 훌륭한 사모인 줄 알았더니 거기 사모도 더 하더구만. <laughs> 그래서 사모가 뭐 그냥 주방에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하고 섬기고 이렇게 하는데 그 사모님이 인기 짱이래. 그래서 사모님을 좋아해. 먼저 사모님은 사모님 때문에 문제가 있어서 목사님 나가시라고 했었는데 사모님이 그런 거야. 그냥 그 교회, 제가 이게 딱 교회를 보면서 목사님이 그 부득이하게 돌아가시거나 이렇게 했을 때 잘 애호를 해드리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 목사님은 또 그 교회가 또 안 맞았어요. 안 맞은데도 불구하고 목사님이 선교사로 가시니까 또 선교비를 교회에서 몇 년 동안 후원을 하셨어. 선교를 할 수 있도록. 그게 내보내는 목사님 꼴도 보기 싫다, 교회 근처 오지도 마라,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선교사 후원을 그 교회가 책임지고 또 목사님을 이렇게 해드렸어. 그러니까 목사님 좋은 분이 오신 거야. 그러니까 좋은 분이 오셔가지고 열심히 목회만 열심히 해. 제가 그런 걸 봐요. 제가 항상 지켜봅니다. 목회자도 지켜보고요, 성도도 지켜보고. 그러니까는 그 교회 성도들이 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목자를 보내주셔서 오로지 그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여튼 우리가 목자도 양을 잘 만나야 되지만 양들도 목자를 잘 만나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항상 선한 목자를 잘 만나기 위해서는 이제 다음 목자도 여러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목회자. 지성만 있는 목회자는 영성이 없다 보면 또 잘 쓰러져요. 잘 쓰러져요. 세상에 잘 쓰러집니다. 그래서 영성과 지성이 겸비된 목회자가 와야 교회를 균형 있게, 균형 있게 흔들리지 아니하고 잘 이끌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미리미리 사전에 그러한 기도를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 기도대로 되면 누가 복을 받아요? 기도했던 내가 복을 받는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삯꾼 목자는 자기의 양이 아니기 때문에 양을 돌보지 아니하고 책임지지 아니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러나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성도를 알고 성도 또한 예수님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떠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하나님이 예수님을 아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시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을 잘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잘 아는 방법.
말씀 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제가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 잘 아는 방법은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 알겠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모르면서 기도만 하잖아요. 그러면 악령이 들어갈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그래서 영적인 음성이 들린다고 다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에요. 그것을 구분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잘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어, 상대방의 마음을 알려면 그 사람의 일기장을, 일기장을 받아보면 알 수 있죠. 그가 일기 노트를 나한테 줬어. 그래서 내가 읽어봤더니 아, 이분이 이런 마음과 생각을 갖고 살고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되잖아요. 부부간에도 마음을 아는 것이 쉬운 게 아니에요. 부부간에도 마음을 알아야 돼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그 주님의 교회에서 은퇴하시, 마치시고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 은퇴하신 이재철 목사님 같은 경우도 그렇게 술을 잡숫고 사업을 할 때 이십 대에 사업이 잘 나갔어요. 사업을 하면 매일 술로다가 사업가들이 거의 다 술 아니고는 사업을 못한다 할 정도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술 잡숫고 매일 그 밤늦게 한 시에 들어오곤 했는데 어느 날 자기가 문을 따고서 들어왔더니 와이프가 잠자고 있는데 책상 위에 와이프의 일기장이 놓여져 있는 거야. 내가 수없이 죽고 싶다. 내가 이런 남편하고 매일 술주정뱅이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내가 오늘도 죽고 싶어서 방황했지만 죽음을 실패했다. 그래서 자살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읽은 거야. 전혀 생각하지 못한 거야. 나는 돈 많이 벌어오면 됐지. 그런 걸 생각하는 남자들이 그런 분들이 많아요. 내가 돈 갖다 주면 됐지. 당신 뭐, 뭘 걱정해. 그런 무책임한 남편이 많아요. 돈만 갖다 주고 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와이프가 죽고 싶다는, 자살하고 싶다는 것을 일기장을 보고서는 그거 충격을 받은 거야. 그래서 그날로 이제 술 끊은 거 아니야. 술. 술 끊고 회사를 접은 거야. 그래서 그분이 신학대학원 가서, 그분이 신학대학원 가서 그 전도사를 영락교에서 전도사, 그분이 제가 영락교에 있을 때 전도사 하시고, 그래서 또 주님의 교회에서 목회하시고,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 목회하시고 이렇게 끝냈는데, 어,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부부간에도 마음 몰라요. 남편의 마음, 아내의 마음 몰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알려면 일기장을 보든지 아니면 같이 대화를 하든지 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대화를 해야 돼. 대화는 뭐죠? 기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야. 일방적 기도하지 말고, 예수님 제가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예수님 제가 이런 행동을 하려고 하는데, 이런 일을 하려고 하는데 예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예수님 앞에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요? 그러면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예수님도 하실 수 있는 일입니까? 하면서 예수님 앞에 물어보란 말이야. 그냥 무조건 주시옵소서만 하지 말고 내가 할 것을 하면 하나님이 무조건 도와줄 걸 믿습니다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도와줄 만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할 만한 일을 제가 지금 시작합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지 않으면 나에게서 이것을 접어, 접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누가 기도를 잘하느냐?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답변 듣고 그냥 대화식 기도를 하는 분이 기도 잘하는 거예요. 우리가 통성기도의 맹점이 뭐냐면 일방적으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만 기도해. 그냥 나 중심이야. 그냥 하나님을 머슴처럼 부릴라래. 하나님이 나의 종이야. 내가 뭘, 나에게 뭐가 필요합니다. 뭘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 빨리 가져오라 이거 아니야. 하나님 물 떠오라는 것 같은 거야. 하나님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은 뒤에 계시다가 예 알겠습니다 하고 주시고, 하나님이 내 종이야? 그래서 우리가 잘못 기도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내 종처럼 달라 달라고만 하는 기도할 수 있어. 그러니까는 하나님 앞에 주거니 받거니, 하나님 이거 문제 제가 이런 걸 하고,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사업이라면 제가 그냥 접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또 답변을 받고, 또 하나님은 또 여러 가지로 응답 방법을 다르잖아요. 말 같지도 않으면 대답도 안 하시는 하나님이야. 여러분 부부간에도 말 같지도 않은 질문해 보세요. 그러면 에이, 그래서 대답도 안 하죠. 그 왜 대답 안 하냐 그랬더니 그걸 질문이라고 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도 말어 그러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 같지도 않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도 에이 그래 고개 돌리시고 말도 안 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 안 하신다고 또 시험 들지 말고 내가 내가 기도하는 게 말 같지도 않은 기도를 하는 거 아닌가 하고 또 자신도 또 돌아볼 줄 알아야 돼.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되는 지혜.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정말 예수님 선한 목자라고 하시니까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우리 신앙생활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 나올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세상 일에 분주한 분들, 여러분 구역에 그런 분들 다 챙겨서 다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새벽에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새벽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 새벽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자마다 하나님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며 이전에서 예배하며 기도하는 자마다 하나님 만나고 응답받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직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능력의 손길로 안수하사 깨끗함 받게 하시며 참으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세계 선교에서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